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새로운 하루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선물을 우리가 받으면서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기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삶을 통해서 우리를 나타내 주기를 원하시고, 마치 2000년 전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일으키셨던 것과 같이, 이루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내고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그들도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기를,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정말 이 세상을 변화시켜 가기를 주님은 기대하십니다. 예, 오늘 3월 8일이고요. 오늘 말씀의 실제 제목은 기름 부음을 사용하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예, 기름 부음. 예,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안으로부터 나오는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함께 모일 때 위로부터 오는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기름 부음을 우리가 다 사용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우리 안으로부터 오는 기름 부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 1서 2장 27절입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예, 그 후에 아무도 너희를 가리킬 필요가 없고 정말 너희가 그 기름 부음이 그 인도하는 대로 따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이 나오고 그 기름 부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분별할 수 있고 진리를 분별할 수 있고 옳은 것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도 있다는 것입니다. 읽겠습니다. 거듭난 당신의 삶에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그 기름 부음은 당신의 삶을 초자연적으로 만듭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속한 다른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당신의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연합체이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 말이 기름 부음이 있는 것은 바로 이것이 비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연합체가 되었기 때문에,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우리의 그 전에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새로운 본성으로 우리를 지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성령님이 들어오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종류의 연합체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말에는 세상 사람들의 말에도 능력이 있지만 우리 말에는 더 정말 다른 종류의 능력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세가 홍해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야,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모세는 하나님께 순종하여 그의 손을 바다 위로 뻗었습니다. 바로 그 순간 그는 더 이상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신성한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그가 손을 앞으로 내밀었을 때 그의 안으로부터 하나님의 손이 내밀어졌기 때문입니다. 그가 말을 내뱉었을 때 그것은 모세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 성령님에 의해 기름 부음 받았기 때문입니다.
예, 모세가 하나님의 레마를 받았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을 갈라지게 하라. 그래서 그 말씀을 딱 받는 순간에 그 생명과 능력이 충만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 모세에게 선포됐고 그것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순간에 바로 더 이상 여기 이렇게 표현되었습니다. 신성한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신성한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신성한 피조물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관여하신 바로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관여하시는 그런 상태가 되었고, 그리고 그가 손을 내밀었을 때 바로 그의 손이 아니라 이제는 기름 부음 받은 손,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이 모세의 손을 통해서 역사한 것이다. 그리고 그가 말을 뱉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이, 하나님의 능력이 그 말을 그 기름 부어서 바로 그 말이 보통 말이 아니게 그렇게 그 초자연적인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능력을 힘입게 되었던 것입니다. 당신이 거듭났다면 성령의 기름 부음은 당신을 위한 것이며 당신 안에 있습니다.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만일 당신이 성령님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영의 기름 부음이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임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축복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이 손대는 모든 것 위에 기름 부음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 기름 부음은 당신을 이끌어주며 인도해줍니다. 그 기름 부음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과 전혀 상관없이 당신을 성공으로 만들어줍니다. 예, 우리가 거듭났다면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것이고요. 그리고 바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분의 임재가 가는 것이고, 우리가 하는 일마다 손대는 곳마다 그분의 임재가 역사하는 것이죠. 그분의 임재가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기름 부음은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우리를 인도해주고 진리를 구별하게 하고, 우리가 더 높은 차원의 진리로 계속 나아갈 때 우리가 생소한 것을 만나도 그걸 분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안에 계신 기름 부음이 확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 머리로는 이게 생소한 말인데 성경에 보니까 성경에 분명히 그런 말이 있지만 여지까지 들어보지 못한 말인데 이런 말인데 정말 이것이 진리일까? 이렇게 우리가 궁금해할 때 우리 안으로부터 확증이 옵니다. 그 성령님께서 그것이 진리의 말씀이라는 걸 확증해 주죠. 바로 그 기름 부음이 바로 우리를 인도하고 이끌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름 부음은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의 상황과 관계없이 항상 우리를 성공하고 승리하는 자로 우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 그 기름 부음입니다. 이 세상의 경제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성공하거나 승리하도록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경제가 어려워지는 것을 보며 슬퍼하지 마십시오. 기름 부음이 당신을 구별시켜줍니다. 성령의 능력을 통해 영적 원리들을 적용함으로써 더 높이 올라가십시오.
예, 그래서 우리는 자연적인 영역에서 그 상황이나 환경에 피해자가 되는 존재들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리고 승리하고 살 수 있도록, 생명 안에서 왕으로 살 수 있도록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땅히 살아야 되는 삶은 상황을 다스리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공은 밖의 환경의 요소들에 제한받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바로 그 기름 부음을 잘 활용해서 성령의 능력을 통해 영적 원리들을 적용함으로써 더 높이 올라가야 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당신의 삶에 기름 부음이 있다는 인식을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그 기름 부음은 당신의 유익을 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건강과 학업, 가족, 직장, 재정, 그리고 당신의 인생의 모든 분야에 있어서 기름 부음을 사용하십시오. 어떤 설교자의 옷 조각이나 병 속에 들어있는 기름에 대하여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격체이신 성령님과 영속적으로 내주하시는 그분의 임재에 대한 당신의 의식에 대하여 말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물론 기름 부음 그러면 과거에 더 익숙한 부분은 우리가 어떤 집회를 하면서 뭐 성령의 기름 부음이 강하신 분이 오셔서 그 영향력을 우리한테 미쳐주고 이런 거를 주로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게 밖으로부터 오는 기름 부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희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임재, 그 기름 부음도 우리가 예배로 모일 때, 셀로 모일 때 그것도 기름 부음입니다. 그러나 오늘 특별히 우리가 이곳에서 다룬 것은 안으로부터 오는 기름 부음. 우리 각자 성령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 안으로부터 나타내는 기름 부음에 대해서 우리 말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우리 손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하는 그 기름 부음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이 기름 부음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 기름 부음은 바로 우리가 의식할 때, 실제로 있지만 의식하는 사람에게 더 강하게 나타나고 또 말씀 안에서 계시가 증가될수록 이 기름 부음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장한다는 것은 바로 능력의 증가이고, 그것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기름 부음의 증가, 기름 부음을 나타내는 정도가 달라지는 상태를 말하고, 그렇다면 그 사람은 바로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그 기름 부음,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정말 상황을 이기는 그런 성공하는 자로 발견될 것입니다. 예, 오늘 참고성경 이사야서 10장 27절 보겠습니다. 예, 이사야서 구약에서도 기름 부음에 대해서 살짝 언급이 있었는데요. 물론 우리가 구약의 사람들은 안으로부터 오는 성령님의 능력은 아니었고요. 그러나 위로부터 하나님께서 그 직분에 따라 부어주시는, 선지자는 선지자의 직분에 따라 부어주는 그런 능력이 있었고, 바로 예언하는 능력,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름 부음으로 부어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10장 우리 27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면 26절부터 읽겠습니다. 미디안인을 오렙 바위에서 살육한 것과 같이 만군의 주가 채찍을 그들에게 휘두를 것이며 또 그의 막대기가 바다에 있었던 것 같이 그가 이집트에게 했던 대로 그것을 들어 올리리라. 그날에 그의 짐이 네 어깨에서 제해지고 그의 멍에가 네 목에서 제해질 것이며 그 멍에는 기름 부음으로 인해 부러지리라. 예, 그래서 이런 모든 일들이 기름 부음으로 인해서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누가복음 4장 18절인데요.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입니다. 이것은 이사야서 예언을 예수님께서 인용하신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바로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그 기름 부음이 바로 우리가 받은 동일한 기름 부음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사야의 책을 회당에서 펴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의 영이 내게 임하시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심이라. 그가 나를 보내셨으니 이는 마음이 상한 자를 치유케 하시며 포로들에게 구원을 선포하고 눈먼 자를 보게 하고 짓밟힌 자를 해방시켜주고 주의 기뻐 받으시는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시고, 예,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주의 영이 내게 임했다. 예, 성령님이 내게 임했고, 그리고 이것은 목적 있게 왔는데 바로 성령님이 내게 임해서 내게 기름을 부으셨다. 그래서 바로 그 기름을 부으신 그 능력으로 나를 힘입히신 이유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마음이 상한 자를 치유하게 하시고 구원을 선포하게 하려고 눈먼 자를 눈을 뜨게 하고 짓밟힌 자를 해방시켜주기 위해서 나에게 그렇게 능력으로 힘입히셨다라는 그 말씀을 하시면서 그것을 기름 부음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그 본질이 바로 하나님이 부어주신 기름 부음인데요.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름 부음을 받았고 바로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수 있도록 기름 부음을 이미 받았습니다. 예, 고린도 후서 한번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1장 21절입니다. 고린도 후서 1장 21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확정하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그분은 하나님이시니 그분은 또한 우리를 인치시고 우리 마음속에 성령의 보증을 주셨느니라. 예, 그리스도와 함께 확정하시고 우리에게 기름 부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확정하시고 기름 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에게 성령의 보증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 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성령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았습니다. 기름 부음이 나의 몸과 재정과 가족과 나와 관계된 모든 것에 역사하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은 위대해지도록 나를 구별해주며 나는 모든 일에 있어서 번성하고 진보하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릅니다. 세상 사람들이 넘어지며 낙담할 때도 나는 높이 들려 올려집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성령님의 능력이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찬송드립니다.
아멘. 예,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인쳐지고 보증을 주신 그 성령을 우리가 받았고, 그리고 바로 그분의 기름 부음을 우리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 종일 살아가면서 우리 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 능력이신 그 성령님과 함께 그분의 기름 부음으로 인식하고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의 능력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승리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나가서 승리하십시오.